오는 2022년 도입되는 국제회계기준 IFRS17 도입을 두고 보험업계가 준비에 분주한 모습인데요. 일부 보험사는 관련 결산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아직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에 금융당국이 지원에 나섭니다. 앵커리포트입니다. 금융당국이 IFRS17 도입을 대비한 시스템 구축에 어려움을 겪는 일부 보험사에 대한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 금융위원회는 오늘 IFRS17 도입준비위원회 제5차 회의를 열고 이 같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금융당국은 보험사에 오는 2019년 말까지 IFRS17 시스템 구축을 준비토록 하였고 주요 보험사들은 계리, 회계사 등 전문 인력을 마련해 시스템을 차질 없이 개발 중입니다. 반면 일부 중소형 보험사들은 인프라 부족 등을 이유로 아직 시스템 개발에 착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하고 싶은데도 못하는 경우들이 일부 있을 수 있거든요. 뭐가 문제인지 들어보고서 그런 부분도 우리가 지원을 해주겠다.
금융당국은 이들 보험사에 이미 시스템을 구축한 보험사의 선진 사례를 공유해주고 매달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해 부족한 부분을 행정 지도한다는 방침입니다. 특히 회계사, 계리사 등 IFRS17 전문가가 부족한 실정을 감안해 단계별 IFRS17 관련 회계 계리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 양질의 IFRS17 전문가를 배출시킬 계획입니다. 보험 계리사 시험 제도의 합격 기준을 낮춰 앞으로 약 5년간 약 500명이 추가로 보험 계리사 자격을 획득하도록 유도합니다. IFRS17 시행에 따른 보험사의 건전성 등을 감독하기 위해 보험사의 재무제표 표시 체계도 변경합니다. 보험 계약 부채 관련 항목들을 신설하고 생보사와 손보사 간 차이가 있었던 사업비 표시 기준을 일원화합니다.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.